네, 여러분 돌아온 이 편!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킥블로입니다. 오늘은 하람울프님과 함께 동시방송 마검 바이옴 점프맵 이 편 시작해보도록 하죠. 일 편 못 보신 분들은 일 편 보고
됐다, 깼다! 나도 깼어, 서희야.
잘했어?
비켜봐.
아, 때렸어?
문지영.
아, 맞다. 여기 다 안 됐는데. 다 가져갔네. 때렸어?
아, 미안.
나 도끼 새로 생겼다.
진짜?
날카로움 사.
강아지 있어.
어, 어디?
귀여워.
Hi. 어, 한 방에 죽어.
야, 잘 지내.
<laughs> 잔인한 살해 현장이 일어났습니다. 야, 근데 나 얼음 진짜 못한대, 점프네.
나 얼음 평범해, 얼음에선.
그러면서 왜 자꾸 못 깨? 자꾸 치트 쓰고. <laughs> 아까도 물, 물 엄청, 엄청 잘한다면서.
얼음 아니었잖아. 잘했잖아, 그래서. 물 말고 다, 물에선 잘했잖아. 나 물에 가본 적이 없어, 한 번밖에 안 가.
한 번밖에 없으면, 한 번, 한 번 했겠다고?
어, 한 번 했겠어.
야, 몇 번 떨어진 것 같은데.
나 한 번만, 한 번 했겠어.
이건 탓이지?
나 물에선 한 번 했겠어.
아.
그 물 계단식에선. 아!
먼저 깨야지만 상자를 또 획득할 수 있어. 아, 왜 이렇게 어렵냐, 얼음. 아니, 그만하라고! 야, 지금 별짓을 다 한다. 아, 떨어졌어. 그만하라고! 야, 자자.
자자? 알았어, 너 나가.
나 자고 있어. 여기 침대 네 개야.
야, 침대 네 개지 맞다, 여기. 곧 일어났다.
어.
어.
그만 캐!
알았어. 어, 왜 때려, 그렇다고.
미안. 잘못 때렸어.
엄청 많이 날아갔어.
어?
나 여기 앞까지 날아갔어.
진짜?
아, 왜 때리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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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<laughs> 떨어질 뻔했어. 와우, 별짓을 다 하네. 아! 응. 야, 그래, 가봐. 어디?
와, 이거 사기네!
사기지?
칼이 없어, 근데.
근데 내가 죽일 거야, 너.
결론은 칼이 없어.
결론은 내가 널 죽일 거야. 그래서 아이템을 획득할 거야. 그게 결론이야. 야, 나 다이아몬드 도끼 있는 거 잊었어?
그럼 뭐 어쩔 수 없지.
이거 다 캐, 캤어.
응, 나도 칼 생겼어. 날카 이십칠.
어? 아, 그니까 이십칠?
볼래? 여기, 응, 여기.
헐. 야, 거기 어떻게 갔어?
응. 서희 안녕.
아, 때리지 마. 아, 때리지 마. 야, 나 진짜 많이 달아. 물, 물, 물.
쓰리샷.
하지 말라고, 나 죽어!
죽일 것 같어? 어, 야, 아이템이 유리를 통해서 날아갔어. 이게, 이게 바로 마검이란 겁니다. 죽고 죽이고.
내가 죽였어야 된다.
그러니까.
소희 엄마 나갈 거야.
네, 다녀오세요.
넌 안 나가?
안 나가.
엄마 아까 계획을 얘기했는데 네가 뭐라 했어?
나? 나 집에 있는다고 했지. 집에서 떡볶이 먹고 있는다고 했잖아.
이모가 안 불렀을 때 집에서 떡볶이 먹고 하기로 했어. 그리고 첫 번째는 뭐였어? 이모한테 연락이 오면 어떻게 했어? 밥 먹고 어, 밥 먹고 너 여기다 데려다 주고선 엄마는 장 보러 간다 그랬지.
이모 연락 왔어? 응. 한 번만 찍고.
일 분, 삼 분 해.
오 분.
삼 분. 네 옷 입으면서 그럼 삼 분 해. 오 분 해. 옷 입어야 될 거 아니야.
자, 여러분 죄송합니다.
아, 서희 거 다 먹어야겠다. 와, 이거 나 너무 이득인데.
죽여봐. 알아서 해.
너 왜 밑에 있냐?
죽여. 알아서 해. 나 죽이면 알아서 해.
<laughs> 결국엔 이제 치를
너 죽이면 알아서 해. 너 나 죽여봐.
어디? 너 갑옷도 없잖아.
알아서 해. 알아서 해.
갑옷도 없는 게 까불고 있어.
빼지 마. 진짜 너 오늘 진짜 맞을래?
뭐야?
알아서 해.
엄마 게임 빼지 말라 그랬잖아, 머리에서.
죽여봐.
니 왜 썼지?
깨자고.
아니? 안 썼어. 나 맨날 썼다고 몇 번. 알아서 해. 죽여봐. 아하하. 나한테 비쟁해줄 거지.
뭔데?
안 알려줘. 또 캐냐?
이게 사기란 거야. 사기는 많이 칠수록 좋은 점도 있지. 나쁜 점도 많고.
나 좀 더 많아.
소희야, 옷 입으면서 오 분이야.
아, 그냥 삼 분 내로 찍을게.
큰일 났어. 어?
그냥 삼 분 내로 찍을게.
와, 또 가야지. 너 또 나, 너 계속 나한테 추적하지.
이게 왜 자꾸 치트 쓰냐고.
니도 쓰라고.
바이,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.
어, 벌써 끝났다.
이랑 다시.
하지 마라. 누가 하랬냐? 네 실력이 싸구려해서. 거의 욕했어요. 와, 재밌다. 더? 고기 먹어. 열두 시 팔 분. 별의별 말 다 한다.
당연하지. 니를 욕하는 말은 엄청 많으니까.
네 욕하면 더 많아.
집에서 안 깨졌지? 너 엄마가 내리면
나도 이제 가야지.
다 했어.
그래서 밑에 안 적으면 안 돼. 그리고 너 이따가 숙제할 때 뭐 안 가져가도 되겠니? 어, 아무것도 안 가져가도 돼? 핸드폰만 가져가면 되는 거야? 괜찮아?